들어오세요.
조수진 의원님께서 오셔야 사용 가능하십니다. 조수진 의원님께서 오셔야 사용 가능하십니다. 예. 올라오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국회의원 조수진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경향신문과 MBC에서 사회부장 논설위원을 지낸 우리 이원창 전 국회의원께서 여러분께 좀 말씀드릴 게 있다고 해서 기자회견을 하게 됐습니다. 들어보시죠. 고맙습니다.
이원창 전 의원과 같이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자유헌정포럼 상임대표 김용균입니다. 4월 10일 국회의원 총선거를 앞두고 절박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서 국회의원 여러분과 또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향해서 공직선거법 및 공직선거규칙 개정을 위한 자유헌정포럼의 성명서를 여러분에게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자유헌정포럼은 여러 사회단체들이 오래전부터 제기해온 전자개표제도, 사전선거제도의 문제점을 지적해왔습니다. 이제 우선 수개표 제도가 좀 더 강화되는 그러한 것은 대단히 반가운 소식입니다만, 사전선거제도와 관련한 몇 가지 개선점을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성명서는 오늘 이 이야기가 끝나고 나서 각 당 대표위원실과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먼저 현행 사전투표 제도는 선거일 전 5일부터 2일간 시행하고 그 사전투표함을 또 보관을 하고 그 우편투표함을 보관을 하는 이 절차가 한 4일 내지 5일간 창고에서 계속이 됩니다. 저희들이 3.15 부정선거와 그 이전의 국회의원 3, 4대 선거에서 자행되었던 여러 가지 부정선거, 투표함 바꿔치기, 투표지 바꿔치기 등의 역사를 볼 때 4, 5일간 이 투표함을 창고에 보관한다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거기에 후보자들 중에 조금만 딴 생각을 하게 되면 바로 부정에 착수하게 될 경우에 그 충분한 4, 5일 동안의 시간이 굉장한 국민주권의 그 훼손을 초래하게 된다는 것을 생각을 하면서 이 사전투표제는 사실상 폐지하는 방안도 국회에서 검토를 해주시고, 만일 이것이 여의치 않다면 또 현실적으로 어렵다면 최소한 아래 제가 말씀드리는 요 부분만이라도 개선을 해서 선거를 해야 공정한 선거가 될 수 있다고 사료됩니다. 우리는 선거관리위원회가 투표율을 높이기 위해서 선의의 의도로 했겠지만 전자방식을 갖다가 도입해가지고 사전선거에 여러 문제점을 도출하고 있습니다. 먼저 사전선거에서 온라인 정보 보호는 본질상 완벽할 수 없는 것인데, 공정선거를 위해서 반드시 오프라인 증거자료를 같이 보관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사전선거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전자방식의 손도장을 받고 신분증을 저장하는 것은 선거인 명부제도의 근본 취지에 어긋나기 때문에 이러한 방식은 오프라인 증거를 남길 수 있는 방법으로 바꿔줘야 되겠습니다. 이것은 선거법 158조가 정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또한 투표관리관이 투표용지 발급기로 사전투표용지를 인쇄해서 자기 도장을 찍은 후에 일련 번호를 떼지 않고 회송용 봉투와 함께 사전투표의 경우에 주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 투표지 밑에 있는 그 일련 번호가 떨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우송 도중에 누가 그 회송용 봉투와 같이 전부 훼손해버려도 찾을 길이 없을 뿐만 아니라 누가 언제 몇 표나 투표했는지 이 내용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련 번호를 두 개를 해가지고 투표하는 데서 하나 떼고 도착하는 데서 하나 떼는 이런 방법으로 법을 개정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사전투표 관리관 도장을 갖다가 인쇄 날인으로 갈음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선거관리규칙 제84조에서 정하고 있는데 이거는 투표관리관의 그 사인, 소위 개인의 도장이 투표지에 찍혀가지고 보관되는 그것을 그 제도에 역행하는 그런 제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 인쇄 날인하는 것은 그 제도를 없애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음으로 선거관리규칙 86조 2항에 보면 사전투표에서 저장된 전자적 이미지를 선거일 후 30일이 지나면 지체 없이 삭제하라, 이런 또 이상한 규정이 있습니다. 그럼 선거 지나고 30일 지나면 증거를 완전히 없애라는 이런 뜻이 되는데 이것은 공명선거가 실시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사후에 검증할 수 있는 자료를 완전히 없애는 것이기 때문에 매우 위험하다. 이것도 시정해야 되겠다. 해서 결론적으로 선거법과 선거규칙이 정하는 사전투표는 선거인 명부제도, 투표관리인의 도장, 일련번호의 미비라는 3종의 증거 모두를 없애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자유헌정포럼은 사전투표 제도를 존치한다면 그 부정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오프라인 증거 자료를 확실히 확보하도록 해서 사전투표를 실시해 주시거나 이것이 안 된다면 사전투표 제도는 매우 국민주권을 왜곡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폐지해 주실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말씀. 말씀하세요.